안녕하세요. 라마르 강동점 최진희 원장입니다. 오늘은 누구에게나 있는 코 블랙헤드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피부가 아무리 좋은 분이라도 얼굴 중앙에 있는 코에 블랙헤드가 있으면 지저분해 보이기 때문에 신경이 많이 쓰이실 텐데요. 집에서 관리하기가 귀찮기도 하고 본인 피부에 맞지 않는 관리 제품을 이용하거나 무리한 압출을 시도해서 오히려 더 심해지거나 상처 내보신 적 있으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나를 괴롭히는 블랙헤드란 무엇이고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 제가 직접 코 블랙헤드 관리받는 영상까지 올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블랙헤드는 피지선에 의해 생성되는 기름기가 과도하게 발생하여 모낭을 부분적으로 막고 이것이 공기 중에 노출되면서 산화가 되어 검게 보이는 것입니다. 모공의 단면을 확대한 그림인데요. 모공을 통해서 피지선에서 분비된 기름이 배출됩니다. 정상적일 때에는 아무런 문제를 일으키지 않지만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호르몬의 변화로 활동이 과도해지고 각질이나 노폐물에 의해 모공이 막혀 피지 배출이 원활하지 못한 경우가 생깁니다. 이때 피지 표면이 공기와 접촉되어 산화돼서 검게 보이는 것을 블랙헤드라고 합니다. 반면 공기와 접촉되지 않아 하얗게 보이는 것을 화이트헤드라고 합니다. 무리하게 제거를 하여 염증이 발생하면 오히려 흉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코팩은 많이 해보셨을 텐데요. 강한 접착제로 박혀있는 피지를 뽑아내야 하기 때문에 피부 장벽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또한 블랙헤드를 잘 제거한다고 해도 피지 분비는 계속되기 때문에 다시 생겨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지 분비를 줄여야지만 블랙헤드를 줄일 수 있습니다. 바르는 약인 스티바 A 크림을 사용해 볼 수 있는데요. 이 크림도 작열감, 붓기, 따가움, 껍질 벗겨짐, 가려움, 피부 붉음의 부작용이 올 수 있으니 꼭 피부과에 오셔서 피부 상태를 확인 후에 처방받아 사용하셔야 합니다. 또한 레티노이드가 함유된 화장품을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비타민 A 유도체들은 각질을 제거하고 표피세포의 턴오버를 빠르게 합니다. 또한 피지 분비를 줄여 블랙헤드를 제거하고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아큐어 레이저, 피디티, 엘리시스 같은 고주파 레이저, 플래티넘 피티티 등의 시술이 있습니다. 스킨 보톡스도 피지 분비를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첫 번째, 로션엑스라고 하는 피지 제거제를 코와 나비존에 올려놓고 모공이 열리고 피지 제거가 쉽도록 스티머를 같이 쐬어줍니다. 두 번째, 워터 필링기로 코와 나비존의 각질을 제거해줍니다.
세 번째, 모공 안에 박혀있는 블랙헤드와 피지를 압출해줍니다. 네 번째, 자극된 피부를 진정시키는 soothing 겔과 붉은기와 기름기를 잡아주는 설파를 섞어서 올려주고 진정팩도 올려줍니다. 마지막으로 재생크림을 잘 발라줍니다. 코 블랙헤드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